네, 지금 같은 탄핵 정국에서 집값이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전망이 엇갈리는데 눈에 보이는 수치를 가지고 얘기하자면 올해 울산의 아파트 입주 물량은 지난해에 이어서 5천 가구를 밑돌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저기 아파트를 짓고는 있지만 아직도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입주 물량 부족은 전세시장에 영향을 미치면서 전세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올해 울산의 아파트 입주 물량은 4,215가구입니다. 지난해보다 소폭 늘긴 했지만 적정 수요에는 여전히 미치지 못하는 수준으로 이런 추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파트 입주 물량이 부족하면 영향을 받는 건 전세시장입니다. 가뜩이나 전세 가격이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 전세가 더 귀해지면서 품귀 현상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1월 현재 울산의 아파트 전세 매물은 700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20.2%나 줄어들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감소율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아파트 3개가 나란히 붙어있는 중구 유곡동의 아파트 밀집 지역은 전체 2천여 세대 중 전세 매물이 단 3건에 불과합니다.
전세가 없으니까 아예 안 사고 그냥 와서 보기만 하고 실컷 보여줘도 결정을 안 내리고.
울산의 아파트 전셋값은 53주 넘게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선 탄핵 정국과 경기 침체 등으로 집값이 하락할 거란 전망과 금리 인하와 공급 부족 누적으로 집값이 상승할 거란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강보합 정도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예 그냥 움직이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요. 조기 대선 같은 거 한다 그러면 상반기까지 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어느 쪽이 됐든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전월세 시장의 가격 상승 압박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